그 법어집 봉정식하고 수봉 상진 법어집.
아, 네.
정청래 의원은 위성곤 의원 조금
아, 위성곤 의원이 오신다고?
예, 제주도 쪽이 거의 태고종이어서 태고종 공무원에서 요청을 해가지고.
아, 아, 그렇군요.
예.
위성곤 의원이 태고종.
또 우리 종단 스님들이 저기 뭐지고 애써가지고 국회의원 당선시켰습니다. 그분.
아, 그러세요? 위성곤 의원 지역이 조금 어려운 지역인데.
본인도 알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우리 임오경 의원님이 그 제주도까지 그날 내 가 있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 우리 종단 스님들 전부 모셔놓고 서귀포 쪽 스님들 그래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만은 이거 각별히 좀 도와드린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뭐 그렇게 그 또 당선됐으니까 꼭 우리 때문에 된 것 같아가지고.
네. 맞죠. 아니, 원래 뭐, 그 위성곤 의원님 지역구가 워낙 구조적으로 좀 어려운 지역이라고.
예, 그리고 좀 거의 지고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뭐 이제 다행스럽게 우리 종단에 좀 중진 스님들이 몇 분 거기 사셔.
네.
예, 그분들이 또 신도들이 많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제주도는 태고종 스님들한테 잘못 보이면 국회의원이나 시장이나 뭐 도지사는 하기 힘듭니다.
네.
아, 거기가 왜 태고종이 그리 많습니까?
옛날부터 이제 거의 태고종이었습니다. 거의 90%였는데 지금 이제 천태종하고 조계종, 진각종이 30%를 가져갔죠.
네.
지금 막 70% 정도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태고종이 돼 있고.